안녕하세요, 갓성비입니다. 아, 오늘 그 저희 내무부 장관 가족이 너무 많아요. 열일곱 명인데 저희 가족만 장모님, 첫째 딸, 둘째 딸, 셋째 딸, 넷째 딸, 다섯째 아들, 그리고 그 여러 손녀들, 그리고 사위들 해가지고 열일곱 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지금 많고 단체 티를 입었는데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위 진짜 많아. 손녀 일 번, 손녀 이 번, 둘째 딸, 둘째 사위, 손, 손녀 오 번, 셋째 딸, 사위, 손녀 사 번, 손자 육 번. 저는 넷째 사위입니다. 넷째. 손녀 칠, 막내 아들. 백두산 등반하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아기 그 은서랑 은서를 제가 안고 백두산으로 갑니다. 지금 백두산으로 가는 버스 아니고요. 어, 백두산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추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쁜 옷.
좀 올라가서 파이팅해서 아기를 데리고 백두산 천지를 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백두산? 백두산 가는 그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이 태풍 온 이래로 사람들이 못 가다가 오늘 딱 첫날 열리는 거라서 정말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이게 기다리고 있는 인원 전부거든요.
여기 카메라.
아무튼 그래서 지금 애기 안고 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인사, 인사 일로 와봐. 인사.
이은서.
가이드분 말로는 애기 구 개월 된 아기 안고 올라가는 사람들 처음 봤대요. 일단 저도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아무튼 그렇답니다. 사람들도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단체 보고.
백두산 가는 무슨 셔틀버스 타고 있어요. 셔틀버스 안에서 은서 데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를 향해서 이제 올라가는 천사백 계단 올라가기를 시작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고고!
야, 백두산이 날씨가 백두산 날씨가 이렇게 좋은 데가 잘 없다는데 오늘 운이 좋네요. 아, 이 아저씨들 팔만 원 받고 이거 하는데 진짜 미친 무한 체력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아, 이거
무리하지 마라, 무리하지 마.
삼분의 이. 아, 죽겠다. 아, 힘들어. 다 갑니다. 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천사백 계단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영동 잘 자고 있고, 이영동. 아. 아. 아휴. 이제 여기로 가면 백두산 천지래요. 백두산 천지. 오! 와, 장관이에요, 장관. 와, 진심 미쳤어요, 이거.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요, 이게. 와. 야, 또, 니 왜 자고 있어, 또. 아, 이거 봐야 되는데. 나중에 커서 영상으로 봐라. 아.
아, 근데 왜 백두산 천지 백두산 천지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이 풍경이 너무 비현실적이고 너무나 광활해요. 진짜 이게 이렇게 보면 좀 넓어 보이지 않는데 이게 정말 넓고 푸르고 광활한 어떤 약간 하늘 신전에 온 것 같은 느낌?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굉장합니다.